오늘 이야기해드릴 사건은 고등학교 졸업을 기념해 여행을 갔던 두 소녀가 돌아오지 못하게 된 사건입니다. 열아홉 살의 홀리와 비앙카는 어릴 때부터 둘도 없는 절친이었어요. 우리 꼭 여행 가자! 약속할 정도로 서로를 가장 잘 아는 사이였죠. 세계 각국의 여행자들이 몰리는 라오스 방비엥으로 향했습니다. 홀리와 비앙카가 머물렀던 곳은 나나 백패커스 호스텔이라는 곳이었는데 이곳은 방비엥에서 가장 유명한 호스텔 중 하나로 무료 술을 제공하는 이벤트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매일 밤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수영장 옆에는 바가 있었고 디제이가 음악을 틀면서 밤마다 파티 분위기가 펼쳐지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십일월 구일에 체크인했고 십 일에는 관광, 쇼핑, 해변 나들이까지 하루를 알차게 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자 호스텔에서 제공하는 무료 술을 마시러 내려갔습니다. 같은 숙소에 묵는 다른 여행자들도 함께 있었고 술을 만드는 모습도 보여 의심 없이 그 술을 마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술을 마신 직후부터 두 사람은 복통, 어지러움, 구토 등 이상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고 처음에는 단순한 숙취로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증상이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결국 주변 사람들이 도움을 요청했고 호스텔 측에서는 구급차를 불러 두 사람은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이미 상태는 매우 심각했고 의사들은 바로 생명유지 장치를 연결할 정도로 위중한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며칠 후 두 사람은 결국 모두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부검 결과 그들이 마신 술 안에서 메탄올이 다량 검출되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소량만 섭취해도 실명, 뇌 손상, 심지어는 사망까지 이를 수 있는 매우 위험한 물질입니다. 정상적인 주류 제조 과정에서는 이 메탄올이 거의 제거되지만 불법적으로 제조된 값싼 술에서는 이를 제거하지 않거나 오히려 의도적으로 첨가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당시 다른 여행자들도 그 술을 함께 마셨고 병에서 따서 만드는 과정을 봤기 때문에 아무런 의심 없이 술을 마셨다고 진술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 호스텔에서 예전에도 메탄올 중독 사례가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는 호주, 영국, 덴마크 출신의 여행자들이 무료술을 마신 뒤 중독 증상을 보였고 일부는 사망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 사건 이후에도 아무런 처벌이나 조치가 없었던 것이죠. 이번 사건이 발생한 후 라오스 수사 당국은 호스텔 매니저를 조사했지만 매니저는 같은 술을 마신 다른 사람들은 괜찮았는데 왜 이들만 그런지 모르겠다고 말하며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라오스 법상 명확한 증거가 없으면 처벌이 어렵다고 하는데 술의 출처도 불명확하고 누가 메탄올을 섞었는지도 모르는 상황이라 기소조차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그 공짜 술을 어, 마셨느냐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거기서 술을 마신 여행자들 인터뷰에 따르면 그 술은 실제로 판매용 술병에 담겨 있었고 그래서 의심 없이 마셨고 신뢰할 수 있다고 느꼈다 해요. 또 현장 분위기 자체가 술을 나눠 마시는 상황이었고 너도 나도 마시는 분위기여서 크게 경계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술병만 파는 술이고 안에 내용물은 본인들이 많은 술이었던 거죠. 그럼 나나 백패커스는 어떤 장소였을까요? 이곳은 방비엥과 비엔티안 중심에 위치한 곳으로 주요 관광지와의 접근성이 아주 뛰어난 곳입니다. 특히 서양 배낭여행객들 사이에서 아주 인기가 많은 숙소인데요. 파티 분위기를 좋아하는 젊은 여행자들이 주로 찾고 밤마다 파티가 열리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수사 당국도 본격 수사에 착수했는데요. 당시 나나 백패커스의 매니저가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 매니저는 똑같은 술을 다른 사람들도 마셨다며 왜 그 둘만 문제가 생겼는지 모르겠다고 했고 책임을 회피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결국 수사는 현재까지도 진전이 없는 상태이며 명확한 증거가 없다는 이유로 기소도 어렵다고 알려졌습니다. 현재 나나 백패커스는 운영이 중단된 상태이며 사실상 폐쇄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홀리와 비앙카의 가족들은 지금도 진실을 밝히기 위해 여러 경로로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지 졸업을 기념해 떠난 여행에서 술 한 잔을 마셨을 뿐인데 두 사람의 인생이 그렇게 끝날 줄은 아무도 몰랐을 것입니다.